아, 이것까지 해? 그냥 개인병원 오세요. 아유, 잘하는 데 찾으세요. 잘하는 데. 수술은 많이 해본 사람이 제일 잘하는 거예요. 많이 한 데 찾으세요. 안녕하세요. 양악수술 전문 채널 양악 김선생입니다. 저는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김기정입니다. 오늘 이 편을 찍는 이유는 그냥 양악수술에 대해서 관심은 있고 해야 되지 않나 생각하시는 분들이 뭐부터 알고 시작해야 되나 그런 첫 단추라고 생각하고 한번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려볼게요. 자세한 내용은 여기서 이제 저희 채널 다 섭렵하시면 아마 박사가 되실 거예요.
양학 수술이라고 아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
<laughs> 맞아 맞아. 턱 악자예요. 악, 위턱과 아래턱, 상악, 하악. 그래서 양악이에요. 위턱과 아래턱을 동시에 수술한다. 그래서 양악 수술입니다. 기본적 개념은 위턱과 아래턱이 조화롭지 않을 때 하는 수술.
얼굴이 작아지는 수술이라고 알고 있는 사람도 있는데
그것만은 아니에요. 무조건 작아지는 건 아니고요. 조화가 맞는 방향으로 수술을 하는 그런 과정입니다. 어, 양악 수술은 위턱과 아래턱의 위치를 바꿔주는 수술이에요. 이를테면 여기를 절단해서 이걸 앞으로 빼든 옆으로 보내든 좌우로 보내서 이 위치를 바꿔주고, 아래턱도 절단해서 어, 뒤로 앞으로 혹은 옆으로. 안면윤곽 수술은 여기를 잘라서 없애버린다든지 볼륨을 줄이고, 또 광대도 마찬가지예요. 잘라서 잘라서 뒤, 안으로 넣어서 줄여버린다든지, 대부분 줄이는 방향의 수술이 안면윤곽 수술입니다.
이 성형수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던데.
성형외과 입장에서 이렇게 드라마틱한 수술이 없어요. 그러니까 탐이 나시는 거죠. 이해해요. 제가 디스하고 싶은 생각은 없는데, 이건 교합에 대한 이해 없이는 양악수술 함부로 하면 안 돼요. 일 급 부정교합은 이게 이렇게 맞는 상황에서 양쪽이 다 튀어나왔든 약간 옆으로 물렸든 뭐 이렇게 뭐 엉켜있든 뭐 이런 게 일 급 부정교합이고요. 이 상황에서 턱이 완전히 뒤로 물려있는 게 이 급 부정교합, 턱이 완전히 거꾸로 물려있는 게 삼 급 부정교합. 양악수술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위턱 자르고 아래턱 잘라서 위턱과 아래턱의 위치가 다 변하는 게 양악수술. 하악수술은 그것까지는 무서우니까 위턱은 좀 삐뚤어졌든 좀 모자르든 그냥 두고 위턱에 맞춰서 아래턱만 수술해서 위턱에 맞추겠다는 게 하악수술. 어, 양악수술도 기본적으로는 먼저 교정치료를 해서 수술하는 게 원칙입니다. 교합이 안 맞는 사람을 수술만 해서 집어넣었을 때 그게 그대로 철커덕하고 맞을 리가 없거든요. 그래서 치아들을 움직여서 들어갔을 때 어느 정도 맞을 수 있게 준비하는 과정이 선교정이에요. 근데 이 성질 급한 우리나라 사람들이 먼저 수술하는 걸 좀 개발을 했어요. 먼저 수술해놓고 좀 안 맞는 상태에서 교정으로 맞출 수 있어 라는 개념이 발전하면서 그게 이제 선수술이 된 거죠. 이것도 제 채널을 보시면 수도 없이 이제 설명이 될 텐데요. 아래턱을 자르는 방법입니다. 무엇보다도 아래턱을 수술하는데 가장 크게 관건이 되는 건 이 턱뼈의 가운데를 관통하고 있는 굵은 신경이에요. 그걸 안 건드리고 수술하는 게 이 수술의 관건입니다. 그래서 아이브이알오는 그걸 아예 피해서 왼 뒤를 이렇게 자르겠다는 거고, 에스에스알오는 신경이 흐르고 있으니까 신경을 피해서 턱을 쪼, 쪼개서 그 사이에 신경을 남겨두겠다는 건데 기술적으로 좀 더 어렵죠. 그리고 신경 손상 가능성이 좀 있다는 거고, 아이브이알오는 턱이 나온 사람들한테 쓸 수 있고, 수술하고 나서 꼭 입을 묶고 물리치료의 과정이 좀 복잡하고 둘 다 장단점이 있는데 자세한 건 이쪽을 봐주세요. 무엇보다 가장 큰 부작용을 말할 때는 보통 신경 손상을 말을 합니다. 특히나 아래턱을 수술할 때 에스에스알오든 어떤 수술 방법이든 선택해서 수술했는데 신경을 끊어먹어서 안 돌아온 거, 꼬집어도 모르고 이렇게 만져도 모르고 침 흘려도 모른다, 그 신경 손상 가능성을 가장 크게 치고요. 그거 말고 어떤 수술도 있을 수 있는 다른 부작용은 얼마든지 있습니다. 뭐 피가 너무 많이 났다든지 너무 부었다든지 또 어디가 잘못 부러졌다든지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겠고, 또 턱관절의 문제가 또 야기될 수도 있고, 잘못 수술해서 교합을 잘 못 맞춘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. 그건 부작용이라고 하기 못하고 잘못한 거죠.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고요. 또 그것도 여길 참고하세요. 아, 이것까지 해? 그냥 개인병원 오세요. 아유, 잘하는 데 찾으세요. 잘하는 데. 수술은 많이 해본 사람이 제일 잘하는 거예요. 많이 한 데 찾으세요. 어, 보통 저는 한 달을 얘기하는데요. 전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남학생들은 게임하고 있다니까요. 수술한 다음 날부터 이 병원에 왔다 갔다 하고 티비 보고 뭐 컴퓨터로 무슨 작업하고는 다 됩니다. 근데 이제 보통의 경우 이 주 정도 저는 입을 묶게 됩니다. 웨이퍼를 껴서 입을 묶고 있는 상태라서 일반적인 사회생활은 조금 어렵지 않을까. 이 주까지는 일반적 사회생활은 좀 어려울 것 같고, 삼 주차, 사 주차, 사 주차만 아주 뭐 프리합니다. 최소한 삼 주 정도의 회복 기간은 제가 요구를 합니다. 어, 뼈를 잘라서 새로운 자리에 고정하기 위해서는 타이타늄, 티타늄으로 된 나사랑 플레이트를 사용해서 고정을 하게 돼요. 근데 그거를 보통 수술을 하고 나서 육 개월 정도면 뼈가 굳었다고 저희들이 판단을 하거든요. 그래서 육 개월에서 보통 일 년 안에, 왜 일 년을 넘으면 나쁘냐? 뼈가 다시 더 자라서 그걸 덮어버린다든지 굉장히 제거가 불편하게 돼요. 그래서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에 제거하는 것을 권유합니다. 일단은 조금 알고 가셔야 돼요. 그냥 가셔서 이 사람 이야기 저 사람 이야기에 그냥 혹하지 마시고요. 공부해보고 가시고, 저라면 아주 유명하게 잘하시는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개인병원 하는 세 군데 이렇게 list up 하셔서 상담해 보시고, 그 다음에 아주 메이저 큰 대학병원 몇십만 원 정도의 상담비가 있을 수 있을 텐데 지불하시더라도 대학병원 선생님의 또 객관적인 판단, 그 정도 들어보시고 판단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. 조금 공부하고 가시고.